비가 오는 날엔 옷에서 쉰내가 난다? 이렇게 하면 꿉꿉한 쉰내 간편하게 제거합니다. 장마철엔 섬유유연제 잘 넣고 빨래해도 빨래에서 쉰내가 나더라고요. 장마철 빨래 쉰내 이렇게 잡으세요.
구독하고 보고 계시죠? 구독 안 하면 삐짐.
쉰내 난다고 설마 섬유유연제를 왕창 넣는 건 아니죠? 쉰내가 나는 이유는 모락셀라균이라는 박테리아 때문인데 습도가 높은 곳을 좋아해 주로 장마철 빨래에 번식합니다. 모락셀라균은 세제 찌꺼기, 땀 등을 먹기 때문에 섬유유연제를 오버해서 넣는 건 안 됩니다. 이런 세균을 제거하려면 세탁하고 난 빨래를 팔팔 끓는 물에 넣어 소독한 다음 옷감이 상할 수 있어 십 분 정도 추천합니다. 세탁기에 넣어 탈수하면 끝인데 삶는 것이 번거롭다면 흰색 빨래의 경우 칠십 도에서 팔십 도 물에 담가둔 다음 과탄산소다 반컵 정도 넣고 오 분에서 십 분 기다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검정이나 색깔이 있는 빨래는 과탄산소다를 넣으면 색이 빠질 수 있어 과탄산소다 대신 탄산소다를 사용하세요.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베이킹소다는 과탄산소다보다 세정력이 약해 쉰내를 제거할 만큼 넣으려면 어마어마하게 넣어야 한다는 사실. 아무튼 이렇게 삶아준 빨래는 탈수 후 건조대에 걸어줄 건데 면들이 겹치지 않게 넓게 걸어주고 신문지가 습기를 먹어주니 빨래 사이에 신문지도 함께 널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장마철 빨래 쉰내 이렇게 간단하게 제거하세요.